어, Someday라는 노래, 노래 되게 좋죠? 네. 힘들어도 결국 웃는 날이 올 거야. 네, 아주 가사가 좋은 노래입니다. 네. 감사합니다. 박수 한번 주십시오. 네, 어, 다음 노래 들려드릴 건데요. 네, 어, 다음 노래는 제가 그 방송 프로그램 중에 스타탄생이라는 방송이 있어요. 그 스타탄생이라는 방송은 얼굴을 이제 어플리케이션으로 약간 이제 저 아닌 것처럼 이렇게 해가지고 어, 노래를 부르는 그런 방송이었는데 거기에 나오는 김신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. 근데 사실 진짜 놀라운 건 그 김신이라는 사람이 저였습니다. 연기 너무 <laughs> 네. 댓글로 수현이 너무 잘한다고 다 달아주셨는데 제가 갑자기 연기를 이렇게 네. 네. 드디어 예, 하게 됐네요. 와, 이 그 노래들 진짜 언젠가 한번 불러드려야 되는데라고 생각했는데 네, 드디어 부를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. 어, 두 곡을 준비했는데 우리 플라워 선배님의 Endless랑 그다음에 이브 선배님의 I'll Be There이라는 노래를 네, 그때 불렀던 것처럼 네, 준비를 했으니까 여러분 아시는 분들은 시원하게 매형 아마 이 노래 알 거예요, 그렇죠? 아, 알았어. 낯가려. 얼굴 빨개졌어. 빨개졌어. 아, 네, 알겠습니다. 준서 웃겨 죽겠어? <laughs> 어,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Endless입니다.